우와.
똥 아니에요?
똥 아니야.
뭔데?
우와.
어마어마하다.
이렇게 큰 꽃게가 있다니.
우와, 꽃게 좀 보세요.
<laughs>
제가 제일 커요.
우와. 우와. 와, 여기 고흥에 사는 삼촌이 이거 그물로 잡은 꽃게를 선물로 주고 갔습니다.
아!
우와, 얘들아. <laughs> 진짜 크다.
살아있는데요?
네, 얘 살아있어요.
태연, 아이마 그거 들어봐.
살아있어요. 먹는 척 하면 안 되지.
이렇게 네 마리. 와, 정말 크다.
아. 약간 살아있는 것 같아.
우와. 와. 고흥군의 인심이 정말 좋으십니다.
아빠.
아미나. 와.
하나님 아버지, 주신 음식 잘 먹겠습니다. 정성이 삼촌 배 탈 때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 물고기 많이 잡아서 하나님 살아가는데 어려움 없도록 주님 지켜주세요. 하나님 주신 음식 맛있게 잘 먹고 또 오늘 돌아가는 길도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서로를 사랑하며 이해하고 사랑하고 주님 바라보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잘 먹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전소에 다 했어.
아버지 죄송해요.
1분 후에 와. 머리야. 1분 후에 먹어.
자, 어제 커다란 꽃게로 꽃게찜을 했습니다.
어?
아, 이렇게 커다란 꽃게, 나 꽃게찜은 처음 먹어봐요, 여러분.
이거?
여기 고흥에서 어부로 사는 삼촌이 어제 잡은 꽃게로 오늘 아침 먹습니다.
오빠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오빠 나 이거.
이게 뭐예요? 이거 돌게가 아니라 꽃게였어요?
자, 손 치워봐.
돌게를 본 적은 있는데 꽃게는 진짜
아니야.
저는 저기 꽃게 먹을래요.
저기 꽃게도 있던데.
자, 기다려봐.
1분이 그렇게.
어?
아니야?
우와.
음식 가득 하고요. 여기다 밥을 넣어서 비벼서 먹으세요. 됐습니다.
탄이 어때? 맛있어? 타민아, 먹고 있어? 맛있어?
엄마 김 썰어주세요.
아, 알겠어.
빨리 가서 가지고.
김 가져올게요.